안녕하세요. 오늘도 안경의 안경학 박사 이양석입니다. 자, 이제 우리 초등학생, 중학생 친구들 방학이 이제 거의 끝나가요. 그래서 어린아이들 안경 맞추러 정말 많이 오는데, 자, 오늘은요, 어린아이들 근시나 크게 원시가 있는데 이 친구들 어떻게 시력 관리를 해야 되는지 오늘 소개하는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주위에 어린아이들 있으신 분들 또는 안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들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어린아이들의 시력 이상은요, 어렸을 때 발병할수록 더 엄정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제 근시가 있는 친구들은 십 세 이하에서 근시가 발생했을 때 일 년간 진행률이 급격하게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근시 진행을 억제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근시가 어렸을 때 발병을 해서 나중에 이제 고도 근시가 되면은 망막 박리라던가 녹내장이라던가 안과적 질환들이 일반 굴절 이상이 없는 경우에 비해서 적게는 여섯 배, 많게는 이십육 배까지 안과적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근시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근시를 관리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안과에서는요, 약물치료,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시중에는 마이오가드라고 하는 제품이 많이 유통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드림렌즈로 소개되어 있는 오소케이 렌즈, 잘 때 착용해서 근시 진행을 완화시키는 거 있고요. 안경원에서는 칼자이스라던가 호야라던가 에실로에서 여러 가지 근시를 억제시키는 안경 렌즈가 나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시중에서 판매가 가장 많은 것은 호야의 마이오 스마트나 아니면 에실로의 스틸리스트, 이런 것들 이제 근시 진행하는 이제 솔루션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을 아주 짤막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안과에서 사용하는 약물 치료입니다. 약물 치료는요, 자기 전에 눈 안에다가 점안을 하면 됩니다. 다음 날에 그냥 일반적인 안경 착용하고 일상생활 하는 거예요. 자기 전에 눈에 이제 점안만 하면 되니까 이제 간단하겠죠. 어, 이쯤에서 근시가 왜 발생하는지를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드리면, 안구의 크기가 정상인들보다 크거나 또는 각막과 수정체의 굴절력이 일반인들보다 더 높아서 외부에 있는 빛이 망막에 도달해야 정시인데 망막 앞쪽에 상이 도달되는, 그래서 흐릿하게 보이는, 이것을 우리는 근시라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근시의 진행을 억제시키는 것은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안구가 더 이상 성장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근시관리 솔루션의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구가 성장하게 하는 다양한 호르몬적인 영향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작용을 억제시키는 것이 바로 아트로핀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그리고 또 억제율도 육십칠 퍼센트 정도나 돼요. 억제율도 굉장히 높으니까 첫 번째 솔루션으로 가장 많이 이제 생각을 하는데, 단점도 있겠죠. 우리 몸에 뭔가 인위적으로 대사가 흐르는 것을 약물로서 조절을 하는 거다 보니까 뭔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뭐 심장이 엄청 빨리 뛴다던가, 빛을 보면은 눈이 너무 부시다던가, 근거리를 보는데 잘 안 보인다던가, 이런 이제 단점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이 아트로핀은요, 한 달치로 보통 처방이 내려집니다. 한번 사용하고 어, 이거 우리 아이한테 안 맞는데 그러면 재빠르게 드림렌즈라던가 안경렌즈로 이제 돌리면 되니까 전문 의사와 상의를 해서 진행을 간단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요, 콘택트 렌즈, 드림렌즈입니다. 얘는 이제 잘 때 끼는 거고요. 얘는 안경 렌즈와 근시를 억제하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우리 안구의 크기를 점점 성장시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주요한 이론이 뭐냐면요, 우리 외부에 있는 물체를 볼 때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로 교정을 하면 안경의 중심부로 들어오는 곳은 우리 망막에 시력 교정을 했을 때 잘 도달이 되지만 눈의 중앙부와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이 도달되는 지점이 좀 다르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근시 진행이 촉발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드림렌즈가 잘 때 렌즈를 끼임으로써 각막의 주변부에 도달하는 상이 망막 앞쪽에 맺혀지게끔 인위적으로 각막을 눌러주는 겁니다. 우리 안경 렌즈는요, 안경 렌즈의 중앙부와 주변부의 도수를 다르게 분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경 렌즈 중앙부로 오는 것은 망막에 잘 도달하게끔 하고, 이 안경 렌즈 주변부로 들어오는 빛들은 망막보다 앞쪽에 상이 맺혀지게끔 해서 무의식적인 기전에 의해서 안구가 커지지 않게끔 하는 것이 바로 근시 억제의 드림렌즈와 안경 렌즈 동일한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드림렌즈는 다음날 안경 없이 이제 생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트로핀이나 안경 렌즈는 사실 안경이 없으면은 안 되는 솔루션이기 때문에 나는 아이가 안경을 안 썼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고려를 하는 것이 이제 드림렌즈라고 하는 거죠. 자, 드림렌즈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눈에다가 넣고 착용을 해야 되는데, 보통 어머니가 자기 전에 아이한테 드림렌즈를 눈에다가 이렇게 넣고 해서 자게끔 하는데, 잘 때마다 드림렌즈를 끼므로써 부모님들도 힘들고 아이도 힘든 거죠. 근데 이제 억제율이 드림렌즈가 상대적으로 안경렌즈 스텔리스트나 아니면 아트로핀보다 억제율이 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 전에 콘택트렌즈를 껴서 눌렸었던 각막이 다음날에 자고 일어나서 일곱, 여덟 시가 되면 눌렸었던 것이 어느 정도 이제 펴지다 보니까 근시를 억제시키는 그 장치들의 효과가 줄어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드림렌즈가 약간 좀 억제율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경 렌즈는요, 사실 그냥 일상적으로 생활할 때 우리 안경이 없으면 잘 안 보이는 친구들에게 안경을 씌우잖아요. 근데 이 안경을 씌움과 동시에 근시가 억제가 되니까 눈에다가 안약을 넣는 것도 아니고 눈에다가 콘택트 렌즈를 끼는 것도 아니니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눈에 어떤 안 좋은 영향 없이 근시를 억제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근시 억제도 육십칠 퍼센트의 억제율이나 돼요. 그러니까 억제율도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죠. 가장 위생적이고 가장 건강한 방향으로 어떠한 피해 없이 근시를 억제시킬 수가 있는데, 다만 아이가 장난이 많이 심하면, 안경을 잘 관리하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안경을 잘 쓰는 걸 기대할 수가 없겠죠. 저는 사실 아이가 있는 부모들이 오셨을 때 이 근시 억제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안경으로 근시 억제를 시키는 것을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다만 아이가 장난이 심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안경 틀어지게 뻔하니까. 그리고 안경 렌즈도 오십칠만 원이나 합니다. 보통 짧게는 일 년, 뭐 길게는 이 년까지 이 안경 렌즈로 근시를 억제시킬 수가 있는데 비용이 비싸잖아요. 우리 뭐 일반 아이들 안경 렌즈 하면 사, 오만 원이면은 시력 교정할 텐데 아이가 안경 관리를 잘 못한다면 추천 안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아이가 장난이 심하다, 아니면 안경 관리를 잘 못한다 라고 하면은 가장 우선적으로 약물로 근시 억제를 하는 거겠죠. 또 부모님이 나 아이한테 안경 안 씌웠으면 좋겠어, 그러면 드림렌즈를 가장 먼저 권해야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근시 진행 억제시키는 거 짤막하게 설명드렸고요. 여기 원시인 친구들은요, 반대입니다. 원시인 친구들은 안구의 크기가 작아서 또는 굴절력이 적어서 망막보다 뒤쪽에 상이 맺히는 게 원시인 거고요. 가급적이면 안구가 커지는 거를 기원을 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어렸을 때 이제 발병을 하게 되면 열 살까지는 안구의 크기가 점점 점점 이제 커지다 보니까 어렸을 때 원시가 있었던 친구들이 성장을 하면서 원시가 줄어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만 원시 도수가 너무 많이 높으면 근거리를 볼 때 눈이 안쪽으로 돌아가는 사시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원시 도수가 매우 높은 친구들은 시력 검사의 주기를 아주 빨리빨리 가면서 최소 사 개월에서 최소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시력 검사를 꾸준하게 해서 두 도수가 초과되는 도수 변화가 있다면 빨리빨리 안경 렌즈를 교체를 하면서 시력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눈이 안쪽으로 돌아가는 사시기가 있는 친구들은 근거리를 볼 때 근용 안경을 이제 따로 맞춰서 하거나 이거에 대해서 시력 관리를 또 할 수 있는 솔루션, 뭐 다초점 렌즈 같은 것을 처방을 해서 근거리를 볼 때 눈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끔 하는 것도 추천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원시인 친구들은 볼록 렌즈로 교정을 하게 되는데, 이 볼록 렌즈들은 회사에서 대량 생산하는 거 말고 이 프레임의 사이즈를 회사에 보내주고 그리고 눈의 위치를 이제 정해주면 안경 렌즈의 중심부 두께를 최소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에 관해서는 이제 전문 안경사와 상담을 하셔서 아이들에게 가장 시력이 덜 나빠 보이고 무게감이 덜 나갈 수 있게끔 하는 렌즈를 추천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어린 아이들의 시력 이상이 있을 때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소개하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대비 아이들 숫자가 점점 적어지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관심이 예전보다는 많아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마트 기기의 노출이 워낙 많이 돼서 근시인 친구들이 많은데 아이들 근시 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준비한 요 세 가지 방법, 전문 의사와 전문 안경사와 잘 상담을 하셔서 그때 꼭 우리 아이의 성격과 활동성에 관한 부분까지도 잘 상담을 하셔서 개인화된 시력 관리 엄정하고 엄밀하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경의 안경왕 박사 이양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